자, 용해도 차이를 이용한 분리 방법에서 자, 이번 두 번째는 자, 온도에 따른 자, 용해도 분리 방법을 볼 거란 얘기야. 자, 우리 앞에는 용매에 따른 용해도 분리 방법이 거름과 추출이 있었다. 그지? 자, 하지만 이번에는 용해도 차이를 이용한 분리 방법이지만 온도에 의한 분리 방법 중에 첫 번째, 자, 재결정이 있습니다. 재결정. 보이지? 자, 재결정에 너네가 어디에 줄을 쳐야 되냐면, 자, 여기, 자, 소량의 불순물, 여기 꼭 줄 쳐. 재결정이란 뭐냐면 어떤 고체에 아주 조그맣게 불순물이 섞여 있는 거야. 그지? 그러면 이 불순물을 빼고 순수한 고체를 내가 얻고 싶은 거지. 자, 그럴 때 사용하는 방법을 재결정이라고 한다. 재결정은 뭐다? 소량의 불순물이 섞여 있는 고체를 자, 분리하는 방법입니다. 자, 이 방법은 자, 교과서에도 나와 있지만 자, 처음에 어떻게 하냐면 이 소량의 불순물이 포함된 고체를 제일 처음에 어떻게 한다? 녹여야겠죠. 그쵸? 첫 번째 내가 해야 할 거는 뭐다? 자, 비커에 그쵸? 섞는 거죠. 비커에 그치 넣고 섞는 거죠. 그때 자, 여기에 뭐 물을 넣던지 뭐 다른 용매를 넣는 거죠. 그래서 다른 어떤 용매를 넣어서 섞어준다는 거죠. 넣고 섞습니다. 자, 그런데 자, 이 얘들이 다 녹아야 된단 말이야. 이 고체가. 그렇기 위해서 그 다음 두 번째 해야 할 일은 너네가 가열을 해줘야겠지. 가열을 해주는 거는 뭐 하기 때문에 잘 녹게끔 만들어줘야죠. 그래서 완전히 녹입니다. 그래서 자, 완전히 녹이죠. 자, 이걸 하기 위해서 가열을 해줘야 되는 거지. 자, 그래서 세 번째, 자, 다시 얘를 어떻게 하냐면, 자, 냉각시킵니다. 냉각. 자, 과정을 꼭 적어놔. 자, 첫 번째, 소량의 불순물이 포함된 고체를 어떻게 비커에 넣고 그냥 섞는데 이게 고체이기 때문에 녹지 않잖아. 그러니까 그 용매, 물이라든지 뭐 다른 용매를 넣고 섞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얘를 완전히 녹이기 위해서 가열을 해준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너네가 뭘 해주냐면 냉각을 해줘야 된다는 거야. 왜? 자, 냉각을 해주면 냉각차에 의해서 뭐가 생기는 거야? 결정이 생기는 거지. 결정이. 그죠? 자, 결정이 생기도록 해준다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네 번째 뭐 해주냐면 이제 얘를 거름종이로 걸러주는 거야. 자, 그래서 자, 거름종이로 거르게 된다면 자, 이 거름종이를 통과한 이 액체가 순수한 고체를 포함하는 거지.
그래서 여기 걸러지지 않은 얘들은 불순물이라는 거야. 불순물. 그지? 이 불순물들은 자, 걸러지지가 않겠죠. 그래서 순수한 고체가 섞인 이거 액체죠. 지금 현재 이 상태는 거름종이를 통과하는 건 액체잖아. 그럼 다시 순수한 이 고체를 다시 얻기 위해서 마지막 다섯 번째 다시 어떻게 해주는 거야? 얘를 증발을 시켜줘야겠죠. 증발. 자, 아니죠. 다시 뭐 이렇게 증발이란 게 아니고 다시 얘를 가열하든지, 자, 뭐 하여튼 다른 방법이 있겠지만 어떻게 다시 해서 이렇게 얻어준 이 다섯 가지 방법을 꼭 기억을 해줘야 된다는 거야. 자, 다시 한번 봐봐. 재결정이란 뭐야? 어떤 고체에 소량의 불순물이 섞여 있는 거야. 그래서 이 불순물을 제거하기 위해서 일단 이 불순물이 포함된 고체를 비커에 넣고 섞습니다. 이때 용매를 추가해야겠죠. 이 용매는 이 고체를 녹일 수 있는 거지. 물이라든지 이런 걸로 자, 넣고 섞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완전히 녹게 하기 위해서 가열을 하죠. 그 다음 다시 냉각을 시키며 이때 결정이 발생하는데 이 결정은 누군 거야? 불순물에 해당되는 거죠. 불순물. 자, 불순물에 해당되는 결정이 생긴다는 거야. 그래서 이거를 다시 거름장치로 거르면 위에는 불순물이 남게 되고 밑에는 뭐지? 순수한 고체를 포함한 이 액체가 빠져나온다는 거지. 그럼 다시 이 액체를 고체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너네가 가열을 하다 한다든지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순수한 고체를 얻게 해준다. 자, 이게 바로 재결정의 방법이라는 거야. 자, 요거 이해돼야 된다. 순서도 꼭 기억을 해줘. 자, 그래서 자, 이 예를 꼭 기억을 해줘야 되는데 이 예가 교과서에는 나와 있지 않아, 얘들아. 자, 교과서에는 얘가 나와 있지 않은데 이 정도는 기본으로 꼭 알고 있어야 될 것 같아. 자, 뭐다? 천일염, 천일염. 천일염이 소금이죠. 근데 천일염에는 당연히 소량의 불순물이 섞여 있겠지. 그래서 천일염을 자, 우리가 정제하는 방법. 자, 그 다음에 뭐 황산구리에 붙은 불순물을 제거하는 방법. 자, 이 두 가지가 다 재결정을 이용한 방법이다. 자, 이거 중요하다. 재결정이란 소량의 불순물이 포함된 고체를 분리하는 방법이다. 용해도 차이를 이용해서, 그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온도에 의한 방법 두 번째가 뭐가 있냐면 분별 결정인데 이거는 곱하기 100을 해줘야겠지. 이거 반드시 시험에 나온다는 거야, 이거. 진짜 중요한 거지. 자, 그럼 분별 결정 어렵다. 잘 보자. 온도에 따른 용해도 차이가 큰 고체와 작은 고체의 혼합물. 자, 이게 진짜 중요해. 그러니까 일단 분별 결정을 하기 위해서는 일단 두 고체가 있어야 되는데 두 고체의 용해도 차이가 커야 된다는 거야. 자, 두 고체에 뭐가 된다? 용해도 차이가 큰 고체와 작은 고체. 자, 요렇게. 그러니까 두 물질 간의 용해도 차이가 커야 된다는 거죠. 그쵸? 자, 이거를 뭐 하는 게 분리하는 방법을 우리가 분별 결정이라고 한다는 거야. 자, 요거 잘 봐. 자, 내용을 한번 보자. 자, 그러면 자, 선생님 요 그림 보이지? 자, 2번 요거 별표해주고 봐. 자, 분별 결정으로 분리하기 쉬운 혼합물이지. 자, 하나는 용해도가 크고 하나는 용해도가 작아야 된다는 거야. 용해도가 크다는 거는 기울기가 제일 가파른 거 택하는 거지. 그러면 첫 번째 내가 구해볼까? 용해도 크다. 이거 시험에 나온다. 자, 이거는 뭐다? 제일 가파른 곡선을 찾는 거지. 그지? 가파르다. 자, 그럼 여기서 제일 가파른 곡선은 누구다? 질산칼륨이지. 이게 용해도가 가장 큰 혼합물입니다. 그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자, 용해도가 작은 혼합물을 고르는 됐지. 용해도 작다. 자, 용해도 작은 혼합물은 여기서 누구야? 지금 현재 거의 변화가 없는 뭐다? 염화나트륨이죠. 염화나트륨. 그래서 여기서는 염화나트륨. 그러니까 기울기가, 용해도 작다는 건 기울기가 완만한 거죠. 자, 그러면 내가 지금 분별 결정으로 분리하기 쉬운 혼합물은 일단 두 가지 물질이 필요한데 하나는 용해도가 큰 질산칼륨이랑 하나는 용해도가 작은 염화나트륨, 이 두 개를 이용해서 내가 뭐한다? 분별 결정을 이용해서 혼합물을 분리하기 쉽다. 만약 그래프 나와서 자, 여기 나와 있는 자, 용질 중에서 자, 우리가 용해도 차이를 이용해서 분별 결정으로 분리하기 쉬운 혼합물 두 개를 고르시오라고 너네가 나온다면 너네는 질산칼륨하고 염화나트륨이라고 답을 적어줘야 된다는 거야. 자, 요거 이해돼야 된다. 첫 번째로. 자, 그래서 자, 이 분별 결정은 교과서에 실험이 나와 있단 말이야. 요 실험을 꼭 봐야 돼. 실험을. 그래서 요거는 교과서 실험을 한번 선생님 같이 보자. 자, 선생님 봐줄게. 자, 밑에 그 그림을 실어놨거든. 잠시만. 자, 이 실험이 보이니? 자, 이거 교과서 몇 페이지야? 너네 꼭 봐야 돼. 자, 교과서 281쪽 페이지 281쪽에 있는 내용이야. 꼭 봐야 돼. 이 그림을 꼭 봐야 됩니다. 자, 문제 처음에 자, 염화나트륨과 붕산이 섞여 있는 혼합물을 물 100g에 넣고 가열하여 모두 녹인다. 자, 봅시다. 자, 요 그래프 한번 볼래? 자, 내가 용해도 차이에서 분별 결정은 용해도가 큰 거와 작은 거로 분리를 한댔지. 자, 그럼 이 붕산 한번 봐봐. 붕산. 용해도 기울기가 가파르지. 그래서 얘는 용해도가 큰 거야. 그죠? 하죠. 그리고 이제 염화나트륨 볼까? 염화나트륨은 기울기가 지금 뭐 한 거야? 완만하지. 그러니까 기울기가 큰 거와 기울기가 작은 이 두 기울기 차가 큰 이 염화나트륨과 붕산을 이용한 이 예를 꼭 기억을 해줘야 돼. 그러면 분별 결정의 대표적인 예가 뭐다? 염화나트륨과 붕산이라는 거 꼭 기억을 해줘야 된다는 거야. 알았지? 자, 분별 결정 이용한 예, 염화나트륨과 붕산. 요거 외워줘야 된다. 알았지? 자, 그래서 처음에 자, 염화나트륨과 붕산을 물 100g에 넣지. 이게 용매죠. 용매. 그치? 이 용매에 넣고 가열을 해줘야 돼. 왜? 다 녹여줘야 되잖아. 다 녹여줘야 되기 때문에 첫 번째 너무 어떻게 한다고? 가열을 해줘야 된다는 거야. 자, 이게 첫 번째 순서도 외워야 된다. 자, 두 번째. 두 번째, 이제 얘를 어떻게 한다? 냉각을 시켜줘야 된다는 거야. 자, 여기는 20도까지 냉각을 시켜줘야 되지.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뭐 하는 거야? 거름 장치로 거른다는 얘기야. 걸러. 알겠죠? 세 번째는, 자, 여기까지 실험을 먼저 한번 봅시다. 자, 봅시다. 자, 실험 과정. 자, 그림 꼭 외워봐. 자, 지금 현재 여기에 뭐다? 염화나트륨과 붕산을 넣고 내가 어떻게 한다? 잘 비커에 물과 함께 넣고 난 다음에 섞어서 다음에 가열을 해줘야겠지. 잘 녹도록 하기 위해서야. 이게 첫 번째. 자, 그 다음에 어떻게, 얘를 어떻게 한다? 20도씨까지 어떻게 냉각을 시켜줬다는 거지. 이 그림은 냉각을 시켜준 거지. 그 다음에 얘를 어떻게 하는 거야? 지금 여기 거름종이로 다시 걸러주는 거지. 거름종이로 걸러주는 걸 세 번째다. 그치? 자, 그러면 자, 여기서 중요한 거, 이 걸러지는 액체가 무엇이고 자, 걸러지지 않은 게 무엇인지를 꼭 알아줘야 된다는 거야. 자, 그럼 그림을 한번 보자. 다시. 자, 얘들아, 잘 봐. 이 그래프를 한번 봐봐. 그래프. 자, 그래프를 보면 지금 100도씨까지 가열을 시켰어, 처음에. 그지? 어디까지? 100도씨까지 가열을 시켰습니다. 자, 그러다가 다시 20도까지 냉각을 시켰다는 거야. 자, 그러면 붕산의 용해도는 20도에서 5.0이지. 그지? 그지? 포화 상태가. 그리고 염화나트륨은 어디야? 35.9란 얘기야. 자, 그럼 이것도 잘 헷갈리는 친구가 있는데 선생님 잘 봐. 자, 어떤 가열 곡선이 이렇게 했을 때, 자, 20도씨라고 할 때, 자, 그때 용해도가 예를 들어서 5.0이라고 하면 지금 A가 여기 있으면 이거 무슨 상태가 되는 거야? 포화 상태지. 포화 상태니? 아니지. 무슨 상태야? 과포화 상태라고 하는 거지. 여기에 있는 게 포화 상태, 여기는 불포화 상태란 얘기야. 그러면 우리가 결정이 생기는 건 반드시 어디? 과포화 상태에서 반드시 결정이 생긴다. 요거 적어놔. 어디에서? 과포화 상태에서 결정이 생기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포화 상태부터 결정이 시작되는 거고, 자, 여기는 불포화 상태죠. 여기에 있는 불포화 상태에서는 어떻게? 더 용액이 녹을 수 있기, 용질이 녹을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결정이 생기지 않아. 알았지? 결정이 생기는 구간은 과포화 상태란 말이야. 그럼 이 그래프 다시 한번 봐. 자, 이 그래프에서 지금 자, 20도씨까지 가열했을 때, 자, 붕산은 지금 현재 뭐야? 그 뭐죠? 포화 상태가 5.0이 돼야 되지. 5.0이 돼야 포화 상태잖아. 그런데 염화나트륨 35.0이 돼야지 포화 상태가 되고 그 위에가 과포화 상태야. 그러면 여기서 추출할 수 있는 거는 염화나트륨이니 붕산이니 그게 진짜 중요한 거지. 누굴 추출할 수 있는 거야? 붕산을 추출할 수 있는 거지. 붕산을 추출할 수 있는 거니? 아, 얘들아 미안, 선생님 얘기 잘못했지. 자, 여기서 지금 과포화, 참 이 구간에서 과포화인 상태는 누구야? 붕산이 과포화지. 자, 붕산이 과포화야. 그래서 붕산에서 결정이 생긴다는 거. 이게 진짜 중요한 거야. 자, 얘들아, 어디서 결정이 생긴다고? 포화가 넘어있는 붕산에서 뭐가 된다? 결정이 생긴다는 거야. 알겠지? 자, 염화나트륨은 이 구간에서 계속 더 녹을 수 있는 불포화 상태인 거 알겠? 염화나트륨 이 이상이 과포화잖아. 그지? 그래서 이 상태에서 염화나트륨은 불포화 상태라서 물질에 결정이 생기지 않아. 더 녹을 수 있단 말이야. 하지만 붕산은 이미 과포화 상태지. 그래서 붕산에서 결정이 생기는데 그 결정량도 한번 계산을 해보자. 자, 결정량 어떻게 계산해야 돼? 자, 우리가 자, 지금 붕산이 25g이라. 그지? 25g인데 자, 20도씨까지 내가 냉각을 시켰을 때, 자, 용해도 5%가 5g이 용해도라고 돼 있지. 붕산의 용해도. 그러면 나머지 이 두 개를 빼면 얼마? 20g은 녹지 않다는 얘기야. 20g은 녹지 않는다는 얘기야. 그래서 얘가 결정으로 생긴다. 그래서 붕산의 결정량을 처음 너네가 정해줄 수 있어야 돼. 붕산의 결정량은 얼마다? 20g이었다는 거야. 그치? 여기까지 봤다, 선생님하고. 자, 그래서 자, 거름장치로 걸러. 자, 이제 냉각을 시켰어. 자, 그러면 냉각을 시키면 이 거름장치를 통과하는 건 누구니? 통과하는 거는 염화나트륨 수용액이야. 알겠지? 왜? 염화나트륨 계속 녹아있잖아. 하지만 여기 걸러지지 않은 얘들은 누구다? 붕산 몇 그램? 20g이 된다는 거야. 그치? 그러면 내가 결국 여기서 내가 분리하고자 하는 거는 누구였단 말이야? 염화나트륨을 분리하고자 하는 거야. 이 실험의 목적은 염화나트륨을 분리합니다. 따라서 자, 다시 어떻게 한다? 석출된 고체, 여기 석출된 고체가 누구다? 자, 염화나트륨이다. 이것도 꼭 기억해줘야겠지. 이거 염화나트륨이야. 자, 석출된 고체는 염화나트륨이 되고, 자, 그리고 자, 거른 용액을 다시 어떻게 한다? 물을 반 정도 증발시키는 거야, 증발. 자, 왜 증발시키는 거야? 순수한 염화나트륨을 어떻게 하기 위해서? 거르기 위해서 하는 거죠. 그쵸? 자, 이 과정이 바로 염화나트륨과 붕산을 이용한 뭐죠? 우리가 분별 결정 방법이었다는 거야.
자, 중요하지? 자, 다시 봐봐. 너네 실험의 과정도 꼭 기억을 해줘야 된다. 정말 꼭 다시 봐봐. 자, 처음 제일 중요한 거. 자, 여기서 봐봐. 20도까지 냉각시켰을 때 뭐가 석출되냐 하면 요거 뭐다? 처음에 붕산 20g이 석출될 수 있다는 거.